안녕하세요, 히비입니다. 이번에는 바로 스윙 비네트, 이렇게 오랜만에 포켓몬 리멘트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스윙 비네트 콜렉스 삼 탄이고 이거 역시 바로 코믹스아트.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코믹스아트에서 이렇게 제품을 협찬을 받아가지고 이것 또한 리뷰를 하게 되었어요. 코믹스아트는 포켓몬 아니면 뭐 치이카와 여러가지 제품의 리멘트나 아니면 가챠, 피규어 등 판매하고 있는 곳이니까 한번 구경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코믹스아트 감사합니다. 예. <laughs> 일단 스윙 비네트 삼 탄 컬렉션 삼 탄이고, 와, 벌써 컬렉션 삼 탄인데요? 외형을 보면 이런 식으로 총 여섯 가지 종류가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딱 봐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딱 인기 있는 애들 위주로만 이렇게 나온 것을 알 수가 있는데 한번 빠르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리멘트를 항상 오픈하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제가 열잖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번 순서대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작은 상자만 봐도 너무 예쁜데요? 와, 진짜 이 지라치가 진짜 예쁘다. 총 여섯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것도 바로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 첫 번째는 두근두근두근, 오! 고라파덕과 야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오늘도 맹구 가위로, 와, 고라파덕과 야돈. 특히 고라파덕의 이 바둥거리는 모습이 너무 귀엽게 잘 나왔는데요. 눈은 위를 쳐다보는 느낌이고, 야돈도 진짜 귀엽게 잘 나왔어요. 근데 이 야돈은 약간 스케일월드에 있는 야돈이랑 비슷한 형태로 나온 것 같은데요. 특히 이 두 가지 포켓몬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잖아요. 이번에는 딱 이렇게 두 가지가 한 번에 나왔어요. 그리고 초능력, 오로라 그런 느낌이 나는 모습으로 나왔어요. 오, 또 여기 이 파랑색 이거를 고리가 있거든요. 고리를 이 고라파덕에다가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야돈을 여기다가 연결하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올려주면 돼요. 그리고 이 고라파덕, 고라파덕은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분홍색, 노란색으로 나온 거는 예쁘긴 한데 물이 아니어서 그게 조금 아쉬워요. 사실 얘네들은 물속에 있는 게 진짜 예쁜데, 그래도 야돈의 이 분홍색, 고라파덕의 이 노란색이 섞인 이런 모습으로 나왔습니다. 그래도 귀엽다. 그리고 바로 두 번째도 한번 확인을 해보면, 두 번째는 과연 오! 개굴닌자가 나왔습니다. 개굴닌자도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 고리는 이렇게 파란색 비닐에, 와, 확실히 요즘 리멘트가 포켓몬들 크기가 완전히 좀 커진 모습으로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디테일도 훨씬 더 괜찮고요. 개굴닌자는 개구리, 닌자 합쳐진 거고, 이 목도리가 사실 이 개굴닌자의 혀예요. 혀로 된 목도리. 어떻게 보면 좀 징그러운 컨셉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진짜 멋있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물 파츠가 진짜 멋있어요.
이게 뒤를 보면 이렇게 물이 회오리 치는, 물 회오리 치는 그런 모습으로 나왔어요. 와, 어, 닌자랑 진짜 잘 어울린다. 개굴 닌자 뒤에 이거를 연결해주고 고리를 여기다가 걸어주면 됩니다. 와, 근데 이 개굴 닌자가 진짜 확실히 이렇게 고리에 매달렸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수리검을 날리면서 점프하고 있는 듯한 이런 개굴 닌자가 두 번째로 나왔습니다. 와, 특히 이 물 표현 진짜 예쁘다. 세 번째로는 오! 바로 지라치가 나왔습니다. 와, 이 표현 보이세요? 진짜 뭔가 영롱하게 잘 나왔어요. 이 별도 그냥 그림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다 표현이 되어 있네요. 진짜 예쁘다. 그리고 지라치. 아, 지라치 너무 귀엽다. 지라치도 역시 정말 귀여운 포즈로 잘 나왔어요. 이 배에 있는 거는 눈인 거 아시나요? 사실 이 눈이 떴을 때 좀 무섭게 생긴 포켓몬 중 하나긴 해요. 하지만 이 지라치는 천년 만에 한번 깨어나는 포켓몬이고 소원을 들어주는 포켓몬이라고 합니다. 별똥별 떨어지면 사람들이 소원을 빌잖아요. 그래서 이 지라치도 약간 이 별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지라치도 역시 여기다가 고리를 연결해주고 이런 식으로 연결해주면 와, 이게 배경이랑 너무 예쁘게 잘 나왔는데요? 근데 약간 아쉬운 거는 이 그림을 봤을 때는 여기가 완전 파랑색으로 이렇게 푸른색으로 나와 있어요. 근데 실제로 보면 조금 더 녹색으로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아, 이게 완전 이렇게 파랑색으로 나왔으면 뭐 더 예뻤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이렇게 녹색으로 나와서 이 지라치 녹색 이런 부분, 이 연두색 그런 느낌이 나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더 어울린 것 같기도 하고 우주 같아 보이기도 하고 그래도 진짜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아, 지라치 진짜 예쁘다. 그리고 네 번째를 한번 열어보면 네 번째는 과연 오! 바로 펠리퍼랑 피카츄가 나왔습니다. 와, 근데 진짜 크다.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펠리퍼, 와, 디테일 너무 좋다. 이 펠리퍼는 삼 세대 포켓몬이고 물 비행 타입 물새 포켓몬이에요. 보시다시피 펠리컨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포켓몬이고, 아, 피카츄 진짜 귀여운 포즈로 나왔다. 피카츄를 여기다가 연결해주면 되거든요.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와, <laughs> 아, 이게 이 펠리퍼라는 포켓몬 자체가 포켓몬을 여기다가 태워가지고 이동하는 그런 포켓몬이기도 해요. 뭐 옮겨주기도 하고 짐을 넣기도 하고 여러가지 포켓몬인데 이번에 그 컨셉에 맞게 이렇게 피카츄가 입안에 들어있는 모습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기둥 이걸 보면 아, 이게 디테일이 너무 좋아요. 특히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여기 보시면 보이시나요? 이게 등대예요. 물 표현도 이렇게 클리어한 표현을, 와, 이런 물결 표현도 진짜 잘 되어 있다. 절벽 위에 등대 표현까지 그냥 미쳤어요. 이 애는 진짜 꼭 사야 되는 것 같은데요? 너무 예쁘다. 아, 그리고 참고로 이 펠리퍼는 조금 무겁긴 해요. 이렇게 세울 수도 있긴 하지만 이걸 한번 연결을 해보면 짠! 여기에다가 여기에 이런 식으로 거꾸로 했구나. 이렇게 와, 너무 예쁘다. 이렇게 정면에서 보면 등대가 있고 이 등대 위에 피카츄를 태우고 있는 펠리퍼가 나왔습니다. 얘가 조금 더 위에 있었으면 한 이 정도? 이 정도 위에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잘라서 좀 해야 되나? 이게 너무 닿을 것 같아서 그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만약 그러면 여기를 좀 잘라서 그냥 위로 바짝 올리는 방법으로 이런 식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이렇게 네 번째로는 펠리퍼랑 피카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섯 번째를 한번 열어보면 다섯 번째는 오! 뜨악어랑 나몰빼미가 나왔어요. 이런 식으로 포켓몬이랑 나무 별도로 되어 있고, 이건 이번에 두 개가 들어가 있네? 왜지? 이렇게 나몰빼미랑 뜨악어. 오, 얘네도, 얘네들은 진짜 좀 작은 사이즈로 나왔어요. 아기자기한 사이즈로 나왔고, 나몰빼미, 뜨악어. 나몰빼미는 칠 세대 포켓몬이고 물 비행 타입 풀키 포켓몬이잖아요. 이상해씨 이후로 이십 년 만에 나온 복합 타입 포켓몬이라고 합니다. 풀 비행. 그리고 이 뜨악어는 이번에 새로 나온 포켓몬이죠. 구 세대 스타팅 포켓몬이고요. 이 뜨악어는 불, 악어. 그래서 뜨악어. 아, 뜨거워! 이래, 이래서 뜨악어고, 나몰빼미는 아마 나무, 올빼미 해서 나몰빼미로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측이 되는데, 그리고 이 뜨악어가 이렇게 사과처럼 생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과랑 같이 많이 나와요, 얘네, 얘가. 그리고 나무 이 베이스도 진짜 예쁘게 잘 나왔어요. 큼직하게 나왔고, 이번에 나몰빼미는 이렇게 사과랑 연결해주면 되는데, 오, 이런 디테일 너무 좋은데요? 사과를 짚고 있는 이렇게 나몰빼미 모습이고, 이 위에다가 고리를 연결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고리도 나무에다가 연결해주면 되는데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다가 아무래도 이 고리가 부러지기 쉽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포장이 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달아주면 되고, 뜨악어는 나무 밑에다가 해주면 완성! 나몰빼미가 이 사과를 떼어줘가지고 이 뜨악어가 행복해하고 있는 표정인가? 그리고 이 나몰빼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날개를 쫙 펴고 있는 모습을 거의 본 적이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쫙 펴고 있는 모습으로 나와서 이것 또한 귀한 모습인데요. 아, 너무 예쁘다. 이렇게 나몰빼미랑 뜨악어가 나왔고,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마지막을 한번 열어보면, 마지막은 뭐 당연히 불카모스가 나오겠죠? 바로 오, 불카모스. 와, 불카모스도 진짜 크게 나왔다. 이 불카모스는 은근히 인기가 많은 포켓몬 중 하나인데 도색이나 크기가, 사이즈가 진짜 멋있어요. 생각보다 가볍고. 얘가 몽콜레로도 있는데 몽콜레보다는 확실히 이 리멘트에서 나온 불카모스가 조금 더 디테일이 좋아요. 불카모스는 오 세대 포켓몬이고 벌레 불꽃 타입이에요. 태양 포켓몬. 활활 타오르는 불꽃 고치에서 태어나요. 그러다 보니까 고대 벽화에서는 불꽃의 신으로 표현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 와, 진짜 강렬하다. 태양 포켓몬이라고 했잖아요. 와, 진짜 강렬한 불꽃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클리어한 모습으로 되어 있고, 도색 또한 진짜 예쁘게 이 그라데이션이 정말 다, 잘 되어 있어요. 얘도 이렇게 고리를 꽂아주고 연결을 해주면 되는데, 와, 진짜 너무 예쁜데요? 아, 얘네들 이번에 진짜 잘 나왔다. 네, 이렇게 스윙 비네트 컬렉션 삼 탄을 다 확인해봤습니다. 정말 귀엽고 사랑스러운 포켓몬들 위주로 나왔고, 그리고 이제는 이렇게 큼직한 포켓몬들도 나와서 정말 만족스러워요. 여러분들은 여기서 어떤 포켓몬을 제일 원하시나요? 저는 진짜 이 펠리퍼랑 피카츄 등대 이런 표현까지 완벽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와, 이 중에서는 얘는 진짜 꼭 구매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다음에도 또 리멘트가 나오게 되면 이렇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